드디어 여행 10일차 아침입니다. 나스이모토에서 체크아웃을 하고 아침에 예약되어 있는 골프장을 가고 있는 중이에요. 이날의 골프장은 나스요코라는 골프장입니다. 도치기현 북동쪽에 위치한 나스 지방은 오타와라시에서 북동쪽으로 20km 정도 떨어져 있으며 후쿠시마현 시라카와시와 연결되어 있는데요. 주요 산업은 농업, 임업, 석재업 등이나 최근 나스 고원과 나스 온천을 배경으로 온천, 목장, 하일랜드 공원, 동물원, 박물관 등으로 관광산업이 활발한 도시입니다. 근데 여기는 골프장도 또한 되게 유명한 곳이 많았어요. 나스 주변으로 한 14개의 구장 정도가 되게 평이 좋았는데 그 중에 가격이 좀 저렴하고 평이 좋은 나스요코라는 골프장에 왔습니다. 저희는 이 골프장을 18홀 2인 노캐디 라운드 점심 포함 패키지에 1인당 5만엔 정도에 예약하고 왔습니다. 한화로 한 5만원 정도죠. 라쿠텐고라의 평점은 4.3으로 골프장 가격에 비해 평점이 높은 곳이었어요. 여기는 일본에서도 가성비 골프장으로 유명하더라고요.
여기는 내비게이션이 없어요. 오늘은 노스 코스를 치게 됩니다. 아, good shot! Good shot!
나스요코 클럽은 총 28홀을 보유한 골프장으로 동코스, 남코스, 북코스 순으로 되어 있는데요. 저희는 이날 북코스, 동코스 순으로 쳤습니다. 골프장은 페어웨이와 그린 관리가 정말 잘 돼 있어서 게임을 즐기기가 참 좋았는데요. 카트에 내비게이션이 없었던 게 좀 흠이었어요. 오전 9시 40분 티업이었는데 12시가 되자 전반부를 끝내고 점심을 먹으러 식당으로 올라갑니다. 레스토랑 입구에 메뉴판을 보니 여기는 좀 중식 메뉴가 많네요. 저번에 메이플라워 골프장도 중식 메뉴가 좀 많았던 게 인상적이었는데 주인이 중국인일까요?
돈을 또 추가해야 되네, 대부분 다. 이 가지덮밥인가, 이거? 이 가지 먹을래, 가지. 가지 요리를 시켰습니다. 맛있다. 아까 기름져.
나도 라면 먹을 거야. 웬 깍두기?
여기는 점심 메뉴가 영 땡기는 게 별로 없었어요. 저는 가지덮밥을 먹고 남편은 라면을 먹었는데 남편 핸드폰으로 찍었던 이날 영상이 업데이트가 안 되면서 모두 유실이 되었어요. 그래서 좀 비는 영상이 많네요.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점심을 잘 먹고 지금 북쪽 코스 끝냈고 이제 동쪽 코스 들어가는 거예요. 한국도 가고 싶어 이제. 오늘만 치면 이제 갑니다.
출발.
<laughs> 요로시쿠 오네가이시마스라고 그랬던 것 같아.
일본은 저런 식으로 인사를 하고 시작을 하더라고요.
샷.
저희도 한번 흉내내서 인사를 해보고 시작합니다.
Good shot.
전반부로는 북코스를 치고 후반부로는 동코스로 시작을 했어요. 내비게이션이 없는 게 단점이긴 했지만 앞뒤로 사람이 정말 없어서 큰 문제는 되지 않았습니다.
Good shot.
나스요코 골프장은 코스 거리나 페어웨이, 코스 난이도, 녹색 난이도 등이 최상위권은 아니고 상위권 정도는 되는 골프장이었어요.
Shot.
나스 인근 골프장 중 높은 평점과 가성비로 유명한 골프장이 한 14곳 정도 있었습니다. 14개의 골프장 중 8곳 이상이 호텔, 롯지 등의 숙소를 보유하고 있고 굳이 골프텔이 아니더라도 곳곳에 숙소와 료칸이 많이 있어서 그런 데를 이용해서 여기로 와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Shot. 오, nice.
골프장 위치는 나스 시오바라시 근교 쪽에 있고요. 온천 체재형의 골프 투어로 최적화된 지역이래요.
아, 지금 시간이 3시가 안 됐어요. 근데 사람 진짜 뭐 한가해. 싸고 좋네.
오후 3시가 안 돼서 게임을 끝내고 프론트로 와서 점심을 먹고 추가 요금이 나온 걸 계산하니 2인에 10,530엔이 나왔네요. 도치기현에서 7개의 골프장을 다녔는데 그중 가장 저렴한 골프장이었습니다. 도치기현에서의 골프 투어는 나스요코를 마지막으로 이렇게 끝내게 됐습니다. 골프를 끝마치고 저희는 나리타 공항이 있는 치바현으로 향합니다. 톨게이트 비용이 비싸서 저희는 치바현까지 국도로 갔는데요. 치바현으로 가던 중 이렇게 예쁜 벚꽃 공원을 만났습니다. 이날이 4월 3일인데 이미 도쿄는 벚꽃이 다 지고 없다고 했거든요. 근데 여기는 아직도 날씨가 좀 춥다 보니까 벚꽃이 이제 활짝 피기 시작했더라고요. 만약에 3월 말에서 4월 초에 벚꽃 여행을 오시고 싶으신 분은 약간 위쪽으로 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두 가지 사봤습니다.
아시나요?
아시나요?
일본 버전.
<laughs> 저는 무슨 바 같은 건데 블루베리 바 같은 거예요.
응?
아시나요네 진짜. 모나카?
아시나요? 아, 모나카가 아니라 저거 뭐지? 지금
모나카야 모나카.
그렇습니다.
이것도 사이다 샀는데 되게 맛있더라고요 어제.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맛있겠다.
팥 안 들었슈?
아, 초콜릿이구나. 아. 이것도 샀어요. 느낌이라고. <laughs> 자, 이거 맛있다, 이거. 아이스크림. 어때, 이거? 쿨피스. 쿨피스 맛일 것 같아.
약간 쿨피스.
응. 아시나요? 맛있다. 응. 잘 샀다. 되게 바삭바삭하다. 한국은 이런 거 사면 바삭하지가 않은데 이렇게 생겼어요. 난 좀 맛없게 생겼어.
생긴 건 조스바인데.
맛도 겉에는 조스바야. 안에는 약간 새콤하고 시원한 맛이야. 자기가 훨씬 맛있어.
이날 저희는 공항 근처까지 가려고 하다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서 공항에서 1시간 정도 거리에 있는 이바라키현에 위치한 호텔을 예약해서 갔습니다. 이바라키현 츠쿠바시에 있는 한 비즈니스 호텔이었는데요. 1박에 6만원이 안 되는 금액에 예약을 해서 갔습니다. 나스요코 골프장에서 2시간 40분 정도 걸려서 여길 도착했는데 도착한 시간이 6시가 안 됐네요.
24시간이 500엔인가? 이렇게 돼 있는 것 같다. 24시간.
돈을 먼저 넣는 건가? 아, 좋아.
눌러, 초록색.
지가 알아서 나오는 게 아니야?
이렇게 나오면 이게 시간으로 계산이 되나 보네.
네,
그러면 저희가 묵는 호텔은 바로 여기고 지금 호텔 바로 옆에 코인 주차장이 있어서 소개받았는데 저희가 6시 26분에 들어왔잖아요. 그러면 하루에 무조건 500엔인 것 같아요. 24시간 동안.
1박을 하기로 한 비즈니스 호텔에서 추천을 해준 코인 주차장입니다. 24시간 동안 500엔만 내면 돼서 부담이 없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주차를 한 뒤 체크인을 하고 숙소로 올라갔는데요. 가격 대비 숙소가 너무 괜찮아서 마음에 쏙 들었어요.
방도 넓고 괜찮아. 주차장 view입니다. 저희 차가 떡하니 보입니다. 그리고 나름 금고도 있고 커피 마실 수도 있게 이렇게 해놨네. 깔끔해.
호텔 안에 온천도 있었는데 자전까지 사용할 수 있었어요. 여기를 사용하려면 카운터에서 저렇게 비밀번호를 받아야 사용할 수 있는 구조더라고요. 이 키패드에다가 비밀번호를 누르면 문이 자동으로 열립니다. 여탕 안에 아무도 없어서 제가 좀 촬영을 해봤는데요. 되게 현대식으로 되어 있고 온천 마을의 온천수처럼 좋지는 않지만 운동 후에 피로를 풀기에 딱 좋았습니다. 이 호텔이 좀 단점이 바로 옆에 레스토랑이 좀 없더라고요. 큰 길을 건너서 가야지 좀 먹자골목 같은 게 있었어요. 근데 저희는 좀 귀찮고 거기까지 가기가 싫어서 그냥 편의점에서 한 끼를 때웠습니다. 드디어 한국으로 돌아가는 날 아침입니다.
스파게티가 있어. 스파게티 먹어볼까?
한국으로 가는 비행기 시간이 오후 1시 50분이어서 호텔에 조식 포함을 시켰습니다. 오전에 시간이 여유가 있어 여유있게 밥을 먹고 체크아웃을 한 다음에 나리타 공항 인근 사무라이 렌터카로 오전 11시 30분까지 도착해서 차를 반납하면 됩니다. 차량을 반납하기 전에 렌트카 근처에서 주유를 했는데 45,000엔 정도 냈습니다.
원래 11시 반까지 여기 갖다 줘야 되는데 생각보다 빨리 왔어요.
여유있게 렌터카에 도착해서 차량을 반납을 하는데 차량 반납 시 주유를 만땅으로 넣은 영수증을 보여드려야 돼요. 그리고 차량 안에 있는 쓰레기를 정리해달라고 부탁하시네요. 차량 외부에 무슨 손상은 없는지 점검을 하고 영수증에 사인을 한 뒤 차량 반납은 끝이었습니다.
아무 일도 없었어. 너무 잘 썼다, 그치? <laughs> 너무 잘 썼다. <laughs> 너무 싸게 잘 썼다.
렌트카를 너무 저렴하게 빌려서 사고라도 날까봐 걱정을 했었는데 별 문제 없이 잘 사용하고 반납했네요. 마지막으로 저희는 렌트카에서 마련해준 송유버스를 타고 공항으로 이동했습니다. 길었던 11박 12일 여행이 드디어 끝이 났네요. 진짜 골프를 징하게 치고 갑니다. 요번엔 제가 너무 골프를 못 쳐서 아쉬운 게 많이 남은 골프 여행이었는데 다음에 골프 여행을 다시 온다면 실력을 좀 더 키워서 오고 싶습니다. 영상이 올라가는 현재 저희 부부는 프랑스 파리에 와 있습니다. 11박짜리 골프 여행 영상도 이렇게 오랫동안 올리지 못해가지고 이제 겨우 완성했는데 앞으로 한 달 반이나 되는 여정을 어떻게 올려야 될지 걱정이 태산 같습니다. 우선 영상에 대한 걱정은 접어두고 저희는 여행을 즐기고 있는데요. 저희 근황이 궁금하신 구독자 여러분을 위해 짧게나마 저희가 야간 투어한 영상을 편집해서 올려보았습니다. 오랜만에 온 파리는 예전과 많이 달랐어요. 내년에 올림픽 개최로 인해 모든 건물들이 다 공사를 하고 있어서 파리 전체가 공사 중이더라고요. 그래도 에펠탑만은 파리의 밤을 화려하게 장식해주고 있었습니다.
조금만 왼쪽으로 이동해볼까요? 네. 저희 지금 알렉산드르 3세 다리에 와 있어요.
유럽의 도시들은 세월에 큰 변화가 없어요. 그런데 오랜만에 간 파리에서 전 큰 변화를 느꼈습니다. 굉장히 모던해지고 더 발전적이 됐더라고요. 올림픽 탓인 것 같기도 하고요. 때마침 저희가 파리에 머물고 있을 때 혁명기념일이 있었어요. 프랑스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기념일이라 이렇게 에펠탑에서 30분간 불꽃놀이를 했어요.
시기를 잘 맞춰와서 아주 특별한 구경을 했습니다. 그간 길었던 일본의 도치기현 골프 여행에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요번 여행에선 골프보단 여행이 주가 될 것 같은데 다음 영상에선 저희가 파리를 여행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행 일정이 빠듯해서 자주 오지 못할 수도 있어요. 좀 양해를 해주시고 나중에라도 영상을 잘 만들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저희와 여행을 동행해주신 구독자님들께 감사 인사를 전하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